지난 이야기야. 저기 좀 봐. 누가 걸어가고 있어.
엠버 아니에요?
엠버 아니야? 뛰어, 안젤리나! 뛰어! 어서, 안젤리나!
그만요. 더는 못 뛰겠어요.
에, 맞아. 나도 못 뛰겠어.
아까 엠버가 비디오 카메라 태운 거 보셨어요?
뭐, 비디오 카메라? 영상 많이 찍어놨는데 이런. 기다려봐.
엠버가 드론도 가져갔어요.
아, 드론이 켜져 있어. 아마 녹화되고 있을 거야. 엠버가 오기 전에 우린 빨리 차로 돌아가자.
근데 이제 걸어서 가면 좋겠어요.
저건 우리 자동차야. 이런, 문이 열려 있는데?
여기 엠버는 안 보여요. 차에 들어가 볼게요.
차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 드론도 여기 있고. 안젤리나, 엠버가 보여?
아니요. 집에 가요, 아빠.
그래, 비디오 좀 보내고 엠버의 현상금을 받아야지. 네, 여보세요? 네, 네, 저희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요. 몇 시라고요? 알았어요. 지금 바로 갈게요.
뭐해요? 누구 전화해요?
방송국에서 전화가 왔어. 생방송에 우리 두 사람을 초대한대.
와, 멋져요.
우리 지금 빨리 방송국으로 가자.
유후!
안녕하세요. 오늘의 뉴스를 보내드립니다. 흥미로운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블로거입니다. 아빠 레이믹과 딸 안젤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리나예요.
안녕하세요. 앵글리코식 채널의 아빠 레이믹이에요.
특별한 소식을 들었는데요. 엠버라는 생명체를 발견하셨다고요? 아빠 레이믹과 안젤리나가 세계 최초로 엠버를 직접 만나고 촬영까지 했습니다.
어, 평범한 하루였어요. 저와 안젤리나는 좋아하는 드론을 가지고 엠버를 찾아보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우리 둘은 엠버를 발견하고 영상을 촬영한 다음 현상금을 받기를 원했어요. 몇 시간 동안이나 엠버를 찾아다녔죠. 어디에도 없었어요. 그러다 집에 돌아가는 중에 엠버를 발견했죠. 우리 드론에 달린 카메라를 보고 그냥 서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를 따라왔어요. 정말 무서웠어요. 우리 카메라에 불을 뿜었었는데 정말 대단했어요. 어때? 내 말이 맞지, 안젤리나?
맞아요.
그렇군요. 화면을 보시죠.
아, 잠깐, 저기 봐. 누가 걸어가고 있어.
엠버 아니에요?
잠깐, 엠버 아니야?
와!
봐, 우리를 보는데 드론을 보고 있어.
잘 봤습니다. 정말 용감하고 모험적인 영상이었습니다. 잘 지내시길 바라고 군대가 엠버를 잘 잡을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이상입니다.
네, 모두 잘 지내세요. 우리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광이었어요.
저도 감사해요.
좋아요. 마치겠습니다. 앵글리코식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아빠, 너무 멋졌어요. 근데 조금 걱정됐어요.
카메라 앞이라서 그래. 어때, 안젤리나? 엄청 재밌었지? 우리가 방송국에 가다니 말이야. 여보세요? 레이믹, 안젤리나. 우리는 특별 유닛이고 이름은 썬더다. 우린 최근에 너희가 한 일을 들었다. 그래서 세계를 보호하는 임무에 참여할 것을 제안한다. 곧바로 좌표를 보내주겠다. 알았어요. 앞으로의 계획은 네 핸드폰으로 보내주겠다. 끝인가? 전화 끝났어.
뭐예요, 아빠? 어디로 가야 돼요?
그래, 가자. 아, 여길 다시 왔네.
여기에 엠버가 산다는 말이죠?
그래, 아마 나타날 거야. 한번 나가볼까? 저기 있는 건 뭐지? 물양동이랑 장난감 총 아니야?
물총이에요.
물총이라고? 이거 재밌네. 준비 끝났다. 엠버를 조준하고 물총을 발사하라. 뭐, 뭐라고요? 잠깐만요. 아니, 전화를 끊어버렸어.
아저씨가 뭐라고 했는데요, 아빠?
엠버를 우리한테 보낸대. 이미 여기에 있어. 안젤리나, 아빠는 준비됐어. 넌 여기서 가만히 있도록 해.
아, 저는 항상 기다리기만 해요.
엠버가 가까이 왔어. 엄청 빠를 거야.
친구야, 여기는 위험하니까 빨리 집에 가. 에이.
세상에 바로 앞에 있어. 안 돼. 총에 맞았는데 아무렇지도 않은가 봐. 이런 물총에 문제가 있어. 이거 안 되겠어.
안 돼, 엠버가 불을 뿜었어. 두고 봐, 엠버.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물맛이 어때, 엠버? 어, 아빠, 조금만 기다려요. 아! 안 돼, 우리 양동이. 안 돼, 아빠, 물이 필요해.
어? 어? 여기 물병이 있잖아. 잘됐다. 아빠, 제가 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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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아빠, 이제 살았어요.
불이 붙었는데 하나도 안 다쳤어. 이게 가능한 일이야? 마치 마법에 걸린 것 같아. 어쨌든 목이 너무 말라.
이럴 수가. 아무 일 없게 해주세요.
엠버는 어디 있어?
어, 저기, 저기 있어요.
이런, 내가 물을 다 마셔버렸어. 구조팀이 왔어.
레이믹과 안젤리나는 기다려라. 우리가 도와줄 것이다.
어. 으아!
물을 뿌려라! 물을 뿌려라!
으아! 으아! 어, 어, 어. 빨리 차로 돌아가자, 안젤리나.
레이믹과 안젤리나에게 감사를 표한다. 이제 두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도 된다. 저녁에 뉴스 보는 것을 잊지 말도록. 두 사람이 필요하면 또 부르겠다.
오늘 우리는 앵글리코식 채널 덕분에 엠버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레이믹과 안젤리나에게 정말 감사의 따름입니다. 엠버는 감옥에 갇혔고 다시는 탈출할 수 없을 겁니다.
아빠, 티비에 우리가 나와요.
그래, 정말 대단해. 티비에 우리가 나왔어. 최고야. 우리의 영웅들은 세계의 평화를 지킨 대가로 현상금과 대통령 훈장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잡았어. <laughs> 감옥에 갇혔구나.
아빠, 우리가 영웅이래요.
그래, 우리 하이파이브 할까? 잘했어.